즉각적으로 물광피부 만드는 비결은 인셀덤 액티브크림EX를 사용함입니다. 2024년 기초화장품부문에서 프리미엄 브랜드 대상을 6년간 받았답니다. 주름과 리프팅 효과의 핵심 원료인 자이언트 병풀과 용암해수를 접목한 헤리티지 원료인 용암병풀수로 제품의 직효성을 높였습니다. 인셀덤 액티브크림EX는 일반 화장품과 사용법이 다릅니다. 빠르게 효과를 보고 싶다면 양을 충분히 많이 바릅니다. 그리고 절대로 문지르거나 두드리지 않아요. 리포좀 공법으로 된 약물 전달 기법의 기술이기 때문에 피부 속으로 쏙쏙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는 리포좀이 터지지 않게 살짝 얹어서 바르는 것이 꿀팁입니다. 액티브크림EX는 독일 더마테스트 엑셀런트 5 스타를 획득하였습니다. 바를수록 차오르는 고보습 텍스처가 피부에 부드럽게 밀착되어 탄력있고 건강한 피부로 케어해줍니다. 내 본연의 빛을 깨워주는 인셀덤 액티브크림EX로 멋지게 빛나는 이마와 볼을 간직해보세요. 감사합니다.